안녕하세요. 교자상요리티비의 조리기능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요리는 우엉밥입니다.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. 불린 살이 두 컵 있고요. 우엉이 백오십 그램, 당근이 오십 그램, 소고기 오십 그램, 다시마고 오 곱하기 오 두 쪽, 잔파가 다섯 뿌리. 양념으로는 간장, 고춧가루, 맛술, 마늘, 참기름, 깨소금, 다시물. 재료를 손질해 보겠습니다. 우엉은, 자, 우엉은 채 썰어도 되지만 이 필러기로 이렇게 좀 깎아도 괜찮아요. 한 오 센티미터 되도록 이렇게 깎아주면 되거든요. 그 이게 이제 섬유질이 많아가지고 좀 두껍게 썰어 놓으면 밥에 넣으면 딱딱해요. 그래서 필러로 하면 좋아요. 이렇게 깎아가지고 물에 좀 담가 놓으면 되거든요. 물에 좀 담가 놓을게요. 칼로 채, 칼로 채 썰어도 되고요. 한 오, 사, 오 센티미터 해가지고 이렇게 깎아 놓으면 식감이 부드럽고 좋아요. 뭐 아무거나 하셔도 괜찮아요. 본인이 편안한 대로. 자, 이렇게 그 하기, 필러기 하기 힘들 때는 이렇게 채 썰어줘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 준비했거든요. 요거를 이제 찬물에 한번 씻어야 되거든요. 조금 이따가 씻을게요. 자, 당근 채 한번 썰어 볼게요. 자, 당근 채 썰었는 거 담아주고요. 잔파 이렇게 송송송 썰어, 썰어 놔 볼게요. 자, 잔파 그 송송 썰어 놨습니다. 우엉 그 찬물에 한번 헹궈 올게요. 자, 우엉 너무 길면은 나중에 비-, 그 우엉밥 해놓으면 좀 그 하니까 조금 한번 잘라 줄게요. 한, 자, 이렇게 백오십 그램 준비해 놓고요. 자, 우엉, 당근, 고기 준비할게요. 고기 한번 볶아 볼게요. 고기 한번 볶아 볼게요. 참기름 한 스푼 넣고요. 자, 고기 볶아줍니다. 볶아가 한번 해볼게요. 우엉밥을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그, 그 풍부해서 이제 그 해, 해놓으면은 우리가 건강에 좋아요. 자, 이렇게 볶아지면은 뭘 하느냐 그러면은 우엉을 집어넣을게요. 맛술, 맛술 두 스푼 집어넣을게요. 자, 이렇게 좀 볶아줍니다. 우엉이 조금 색깔이 들, 그건 간장 색깔이 약간 들어져야 예쁘게 나오거든요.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볶아줍니다.
당근은 많이 안 볶아도 괜찮아요. 밥할 때는 설탕이 들어가면은 밥이 싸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밥할 때는 설탕을 넣지 않는 게 좋아요. 이런 거 볶을 때도, 우엉 볶을 때도 그거 설탕을 안 넣는 게 좋아요. 자, 당근 집어넣을게요. 당근은 넣어가 많이 안 볶아도 괜찮아요. 밥할 때 볶아줄 거니까. 우엉은 이제 색깔 내기 위해서 이렇게 볶아주는 거거든요. 됐고요. 불 끌게요. 자, 조금 덜어낼게요. 자, 솥은 안 식어도 괜찮아요. 그대로 앉힐게요. 살 두 컵. 자, 물 두 컵. 자, 그 다음에 우엉 볶아 놨는 거 집어넣을게요. 이렇게 우엉 볶아 놨는 거 집어넣을게요. 모든 <coughs> 밥은 마찬가지지만 센 불에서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끓이다가 약불에서 한 십 분 정도 뜸 들이면 됩니다. 그래서 불 끄고 한 오 분 정도 휴지시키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다시마 두 쪽 집어넣을게요. 뚜껑 덮어봅니다. 오 분, 삼 분에서 한 오 분 정도 끓이다가 그 다음에 불 일 단을 넣자가 십 분 정도 중약불에 한번 해볼게요. 한 십 분 정도 뜸 들여야 됩니다. 자, 밥할 동안에 양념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간장 두 스푼, 고춧가루 이분의 일 큰술, 맛술 한 큰술, 마늘 한 작은, 참기름 한 큰술, 깨소금 한 큰술. 식성에 따라서 그 설탕을 넣어줘도 되고 안 넣어줘도 됩니다. 그러면은 다시물, 그거 간장이 두 큰술이니까 다시물 두 큰술. 자, 잔파 집어넣어 줄게요. 잔파 위에 고명을 좀 넣을 거 놔놓고, 그 다음에 요렇게 해도 되고, 뭐, 그 다음에 고추, 그거 풋고추 넣고 해도 되고, 고춧가루 넣고 해도 되고, 뭐, 맘대로 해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양념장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밥이 다 되는 한 십 분 정도 뜸 들어졌거든요. 그 이제 잘 됐네요. 그 뚜껑 덮어가, 불 끄고 뚜껑 덮어가 한 오 분 정도 휴지시킬게요. 이제 한 오 분 정도 휴지시켰거든요. 갖다가 한번 담아 볼게요. 아유, 밥 잘 됐네. 자, 그렇게 한번 담아 볼게요. 보슬보슬하게 잘 됐네. 자, 다시마는 좀 끄집어 낼게요. 자, 이렇게 예쁘게 담아줍니다.
밥이 너무 잘 됐다. 잔파 이렇게 있으면은 위에 좀 올릴게요. 좀 올려도 괜찮아요. 이렇게 오늘 그거 사진 찍기 위해서 좀 올려줘도 괜찮거든요. 이렇게 좀 올려. 양념장 한번 담아 볼게요. 우엉밥 잘 됐네요. 우엉밥 완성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